안녕하십니까. 만만한 전기의 김상수입니다. 오늘은 차단기의 차단 용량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할까요? 차단기의 차단 용량은 정격 차단 용량 단위는 메가볼트 암페어고요. 는 루트 3 곱하기 정격 전압 킬로볼트 곱하기 정격 차단 전류 킬로암페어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정격 전압이란 차단기에 부과할 수 있는 사용회로 전압의 상한을 말하며 그 크기는 선간 전압의 실효값을 나타낸다. 차단기가 견딜 수 있는 전압을 뜻하는 거겠죠. 정격 차단 전류는 규정된 회로 조건 하에서 규정값의 표준 동작 책무 및 동작 상태를 수행할 수 있는 차단 전류의 한도를 말하며 교류 전류의 실효값을 나타낸다. 차단기가 견딜 수 있는 전류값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차단기의 정격 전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단기의 정격 전압은 공칭 전압 기준으로 해서 정격 전압을 나타내는데요. 공칭 전압이란 선로를 대표하는 선간 전압이 되겠습니다. 공칭 전압으로는 3.3kV, 6.6kV, 22kV, 22.9kV, 154kV, 345kV, 765kV가 있는데요. 여기에 정격 전압으로는 3.3, 6.6, 22는 공칭 전압에 곱하기 1.1분의 1.2를 하면 3.6, 7.2, 24가 되고요. 나머지 4개는 암기하셔야 되는데 22.9는 25.8kV고요. 154kV는 170kV, 345는 365, 362kV, 765는 800kV가 되겠습니다. 요 네 가지는 암기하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22.9kV 공칭전압의 정격전압이 25.8kV가 가장 출제 빈도가 높으니 꼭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격 차단 전류의 표준 동작 책무라는 것은 표준 동작 책무는 차단기가 계통에 사용될 때 차단, 투입, 차단의 동작을 반복하게 되는데 그 시간 간격을 나타낸 일련의 동작을 규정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차단기의 차단 용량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세요.